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분은 언제나 선하시고 그분의 인자하심이 영원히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구속 받은 자들이 말하라. 그분이 적수의 손에서 구속하셨습니다. 그분이 동서남북에서 사람들을 모으셨습니다. 사막에서 길을 잃고 도시로 향하는 길을 찾지 못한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굶주리고 목마르며 쇠약해졌습니다. 그들이 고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자 그분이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분은 곧바로 이끌어 도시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자비로우심을 감사하며 인정하기를 그분은 사람들을 채워주시고 주의 자비로운 사랑을 주셨습니다. 그분은 목마른 사람에게 물을 주시며 주린 사람에게는 좋은 것으로 채워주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암흑 속에 앉아 있었고 철사로 매인 채로 갇혀 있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저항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계획을 경시하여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엄중한 노동을 당했고 넘어지며 도와줄 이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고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자 그분이 그들을 구원하셨고 어둠에서 철사에서 구출하여 주셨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인자하시고 주의 기이한 일을 인정하기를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영혼을 채우시고 주의 자비로운 사랑을 주셨습니다. 그분은 청동문을 깨고 철로 된 문빗장을 끊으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들의 패역으로 인해 어리석은 자가 되었고 그들의 불법으로 인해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들은 음식을 미워하며 죽음의 문에 가까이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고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자 그분이 그들을 구원하셨고 그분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치료하시고 무덤에서 그들을 구출하셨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인자하시고 주의 기이한 일을 인정하기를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구출하여 주셨고 그들의 고통을 돌보셨습니다. 그들은 감사의 제물을 드리며 기쁨의 노래로 주의 일을 전파하며 감사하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배에 타고 바다에 나가 큰 물의 상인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기이한 일과 깊은 바다에서 그분의 기이한 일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바다에서 큰 폭풍을 일으키셨고 파도가 높이 치솟았습니다. 그들은 하늘로 올라가고 깊은 곳으로 내려가며 그들의 용기가 위험 속에서 녹았습니다. 그들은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며 이리저리 헤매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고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자 그분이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고 그들을 구출하셨습니다. 그분이 폭풍을 잠잠하시고 바다의 물결이 잠잠해졌습니다. 그들이 그만이 되는 것을 기뻐하며 그들을 바라는 목적지로 안내하셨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인자하시고 주의 기이한 일을 인정하기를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구출하여 주셨고 그들의 고통을 돌보셨습니다. 그들은 백성들 모임에서 그분을 찬양하고 장로들의 회의에서 그분을 찬양하였습니다. 그분은 강을 사막으로 만드시고 샘물을 마른 땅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분은 기름진 땅을 소금밭으로 만드시고 그곳에 사는 악인들의 악행으로 인해 고초를 겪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사막을 물 웅덩이로 만들고 마른 땅을 흐르는 샘물로 만드셨습니다.
그곳에 배고픈 자들을 살게 하셨고 그들이 자기들이 거주할 도시를 세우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밭을 일구어 포도원을 심었으며 그러므로 많은 평화를 이끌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복을 주셨고 그들의 가축이 많이 증가하게 하셨으며 그들의 소와 양을 감소시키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번성이 빠지고 그들은 억압과 재앙과 슬픔으로 겸손해졌습니다. 귀한 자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는 분이 그들을 사막으로 유리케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가 궁핍한 자를 일으키어 그들의 가족을 양떼처럼 많이 늘리셨습니다. 정직한 자들은 보고 기뻐하였고 모든 악한 자들은 입을 다물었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이러한 일들을 주의하고 여호와의 사랑을 고려할지어다.